Rings far and closing in 45. Probably gonna have to run. Go out and bamboozle him. Heavy ammo here. Extended heavy mag here. Level one. 우리 팀은 또왜 다시 또 우리 뒤로 갔어? 그니까. 러 정하는 인간들 뭔가 이해 안 된다. 맨날. 뭐, 옥테인? 응. 음, 청소리 <목소리> 어나 프라울러 드립다프라우도 초코피라? <목소리> 아, 나 있어. <목소리> Heavy ammo here. Body shield here, level two. Peacekeeper here. Taking them out with a decoy. Pesta, basta. <só languagesizations> <S 1971 das altefnes> Round two beginning ring countdown. One sec, you 저기 이렇게 없다고? <laughs> 어 저기 <저>, 저... <laughs> <laughs> 아, 존나 빠르다, 자, 오케이. 야, 앞에 저 나지 못 보. 어, 빨리, 빨리, 빨리. 한마들천각이안가다 천마들, 야, 야마디 있다. 이게 한 스쿼드는 끝이야 <목소리> 응. 이거 먹다 죽을란가? 아니 안, 안 죽어. 먹어 먹어 먹어. 죽으면 뭐? 네 운명이지. <laughs> 야 중량 탄창 없냐? 아씨발 탄창. 탄못 먹고 왔네. 중량은 없다. 아저시차나더 있는데 저거 먹으면 죽겠지? 이쪽에? <목소리> 거먹으면 죽겠지. 응저앞에로저 앞에 돌면서 싹싹 길을 걷가 본다. 이따 있다. 아이고. 나이스. 내가 막막출 줄게. <목소리> 와, 씨발. 한 방에 실다까졌네 우리 인 돈다 린 우리 인사 빠지자. 우리 인사드린. 우 일로 돌아 린 우리 인사드린. 우리 인사드린. 우리 인사드 나 지금 R301인데, 금색 총신 안전기 꼈어. <laughs> 반동 존나 없을 때, 진짜. 뭐냐뭐 보냐? 저집 보셔. 제가 뒤뚱드드드드드드 그러고 나가네. 앞으로 앞에 집부터 가자. 헤드업. 아. <목소리> <목소리> 한점 주세요, 이다다 너무 했었다 방금 싸움하면서. enemy 어, spotted. 는다 우리 쪽으로. 붙는다 여기 여기. 저스린거 아니냐? 아. 근데 바라피이잖아 이제 인기 저 살린 거지. 그 여, 여, 여기 여기 있어요. 여기 여기. 여기. 없는데? 없어? 그거 내가 보고 있는데. 넌나넌넌넌가넌넌넌다 야 먹을게 나 중량화장탄만 있어 어바 앞에 있다 적 잡았다 바 앞에 있다 적찾았어적 여기도 있어 바 앞에? 어, 어 여기, 여기 여기 일단 루핑 찍는데도 있어요 글루 앞으로 넘어갔어 그래서 뒤로 들어가야 되네, 자기장. 언덕 위에 먹자. 뒤로 돌자, 여기 그냥. 점프 좀 쳐. 이 새끼 점프때 하나 만들어 줬으면 좋겠네. 그러니까 여기로 올라가고 싶은데. 여기러려이라가고싶은데 이럴 때집라인이 필요하지 집누가 만들어놨어 별로별로가네딴 음. 데로 가네스컬 롤러가 아니라, 롤러가 아니라. 롤 아니라, 롤러가 아 일단 팀데가아니야지러가 아니라. 롤러아 엑스 달려온다 뺀다 빼빼 빼. 빼뺀빼 우리팀 뺀다 뺀다 같이 빼자. 뒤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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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장안으로 들어오는거 따고싶은데 딸까? 따도 되긴하지 아, 뒤가 그럼... 위험해지잖아 아 저기로 돌아 들어가나본데 들어갈까? 들어가볼까? 억텐 쉴드 좋았나? 도시락 많나? 역시 스컬타운 요이 언덕 먹자 어 뒤에 o m e t h i n g g 이기쳐 왔다, 이 새끼. 새끼. 와, 크레이버. 그 위에도 케어백키 있네 니오른 네 쪽에 어. 하이바. 황금하이바. 니네 쓰지 왜 대준호? 네나 이건데. 쓰고 있어. 어디 <laughs> 네 황금 쓰고 있어? <laughs> 어. 아빠뒤 디어 에스케트 붙고 있었는데. 일로만 바뀌잖아. 야 발소 들린다. 저 발자국 뚫린 것 같은데 잘못 뚫었다와 떨어지면 X될 뻔 했다 집 안에 들어가잉 어야 근처 뒤에 뒤에 발자국 응 근처에서 들려 가라, 있다. 뭐야 우리 지금 죽었어? 열리좀살릴게 봐줘 아, 이피데이거 어째 와, 피니데 저거 피니가 내 앞에 있어. 내 앞에 있어랑이이랑이자이랑이이랑이자이랑이이랑이 자식이랑 이 자식이랑 어, 이 발작소 들린다. 안가네 우리 팀 가야 되는데. 여기 있다. 아 씨발, 구기수 어디 갈라 켰는데.